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세맘스 스트링 파우치 이 종 세트는 가볍고 실용적이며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어린이집 준비물에 최적화되어 있어 외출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귀엽고 가격도 착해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어린이집 준비물에 완벽한 삼 종 다용도 파우치. 방수 기능과 내구성 덕분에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다양한 크기로 기저귀와 수건 담기에 최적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강추합니다. 삼 위입니다. 까사드로잉 곰돌이 다용도 파우치는 귀엽고 가벼우며 수납 공간이 넉넉해 외출 시 활용도가 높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안전한 지퍼도 있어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세맘스 양면방수 기저귀 파우치 세트는 귀여운 디자인과 뛰어난 방수 기능으로 아기 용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넉넉한 사이즈와 미니 파우치로 실용적이고 외출 시에도 편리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코니 밤부 스와들 파우치 신생아 속싸개는 부드러운 소재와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아기의 안정감을 높여줍니다. 기저귀 갈기가 편리하고 다양한 사용 가능성으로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. 육아맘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아이템입니다.